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카롱님의 박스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송이었고요. 대충 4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보시면 짠! 제품이 진짜 많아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게 박스가 엄청 깊어요. 이게 좁은 대신 여기가 깊어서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꽂혀서 온 것 같아요. 원래 대부분 막 눕혀서 오거나 이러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꼽혀 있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하나하나씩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네오젠의 더마토리 카밍 시카트리 미셀라 클렌징 오일이라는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화장하고 지우는 거를 마지막에 보여드릴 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코스알엑스 약산성 굿모닝 젤 클렌저, 이것도 나중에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바웃미 쌀 막걸리 스킨. 진짜 쌀 막걸리 색깔이긴 하다. 이렇게. 근데 생각보다 끈적끈적한 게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이런 스킨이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꾸준히 사용해봐야 아는 거라서 제가 섣불리 뭐 다른 얘기를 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 넘어갈게요. 이거는 써봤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니스프리 그린티 씨드 세럼. 이거 근데 뭔가 고급스럽게 바뀌었네. <laughs> 예전에 사용해가지고 사실 사용한 적이 없는데 이 제품도 되게 오랜만에 사용하는데 그 향이랑 이런 것들은 진짜 그대로인 것 같은데? 그리고 뭔가 조금 더 촉촉해졌다고 해야 되나? 흡수를 잘 시켜두고 일단 다음 제품으로 넘어갈게요. 시믹스 이온세라 모이스처 크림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있는 걸로 해줄게요. 지금 제가 손에 담그긴 좀 뭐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생각보다 향이 가미가 별로 안 된 제품인 것 같은데 이거 크림은 깊게 들여놔서도 뭔가 이럴다 할 그런 향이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설명해 주실 때 이게 크림이 촉촉했는데 어느 순간에 이게 살짝 이렇게 매끈해진다고 했나? 약간 이렇게 매트해진다고 했나? 근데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크림 발랐을 때 매트한 느낌 내는 게 쉽지 않지 않나 했는데 떨고 있는 그런 느낌이 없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좋은데요? 아벤느 뷰티 프로젝트 선스크린. 거울이 안 갖고 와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생각보다 진짜 촉촉하네. 제가 약간 선크림을 이런 걸 잘 안 바르는 게 뭔가 특유의 선크림의 그 텁텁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선크림을 원래 예전에 안 발랐고 선스틱 위주로 많이 썼거든요. 근데 달바 선크림을 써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썼는데 그때 특유의 그 텁텁함이 없어서 이것도 잘 쓸 것 같아요. 라네즈네오쿠션 매트 21C 쿨 베이지라는 거울 막 이렇게 가려지는 그게 있는데 거울도 그냥 뜯어져, 원래 이런 건가요? <laughs> 거울이 뜯어져 있는데? 칼집이 좀 나 있네요. 약간 이런 느낌. 뜯어볼게요. 약간 이런 소리는 언제 들어도 뭔가 뜯는 느낌. 뭔가 그 느낌은 언제나 좋은 것 같아요. 발라볼게요. 살짝 찍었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균일하게 진짜 잘 묻네. 총총총. 근데 원래 매트 쿠션 바르기 전에 기초를 잘 해줘야 된다고 하잖아요. 과연 어떨지 좀 궁금해요. <laughs> 저는 반 먼저 발라보고 그 다음에 반을 나눠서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할게요. 좀 거울이 없었는데 적나라하게 보이는 거울이 있어서 내 피부 상태에 좀 놀랬다. <laughs> 반 발랐을 때의 색상은 21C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아까 여기 볼 한번 좀 터치해가지고 좀 밝아 보일 수 있는데 여기랑 여기는 별로 안 밝거든요. 매트한 건가? 모르겠어요. 지금 거울을 봤을 때는 뭔가 전체적으로 매트한 그런 느낌은 아직 안 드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붉은기가 좀 잘 가려지는 편이네요. 나름 나쁘지 않은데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시 파우더. 바닐라코 파우더는 사실 한 번도 사용을 해본 적은 없지만 자, 흔들어준 다음에 살짝 이렇게. 확실히 이 네오 쿠션 바른 거와 그냥 이 파우더 한 거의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파우더 자체는 뭔가 그 특유의 완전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되는데 네오 쿠션 사실 발랐을 때는 좀 매트해지긴 하지만 사실 어느 정도 스킨케어를 해놔서 엄청 파우더처럼 진짜 뽀송하게 되는 그런 쿠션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근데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한번 해주니까 엄청 뽀송뽀송하게 돼가지고 좋네요. 근데 확실히 이 바닐라 게 입자가 곱고 가볍다고 해야 되나요? 피니쉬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좀 무거우면은 발랐을 때 그 피부에 뭔가 수분도 없고 뭔가 이렇게 막아진 듯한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는데 그런 느낌은 없고요. 또 조금 더 써봐야 알 것 같지만 지금으로선 첫인상 good! 아, 거울! 아, 나 이거 마스크팩인 줄 알고 안 꺼냈는데. 님의 굿즈 거울입니다. 너무 네, 저랑은 조금 이런 건 결이 조금 안 맞아서 예, 갖고 다닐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눈썹이 없구나. 눈썹이 없구나. 그럼 눈썹 없으니까 우선 넘어가고 삐아 파이널 섀도우 팔레트 07 머랭 컬러입니다. 왜냐면 이게 제가 쿨 카롱으로 주문을 했는데 제가 이번에 아무래도 핑크로 염색을 하다 보니까 뭔가 핑크 메이크업을 많이 할 것 같아서 쿨 카롱으로 한번 주문을 해봤었거든요. 엄청 붉은기가 쫙 빠진 이런 섀도우가 없어서 이런 너무 좋은데? 한번 발라볼게요. 이번 걸로 털어서 발라줄게요. 웜한 컬러가 생각보다 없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누가 사용할지 모르니까 약간 웜, 쿨 상관없이 어느 정도는 어울릴 수 있게 선택을 하신 것 같아서 괜찮은데요? 이게 여러분 이렇게 또 확 뺀 느낌이라서 뭔가 그윽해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채도 안 뺀 거와 뺀 것도 둘 다 괜찮긴 하지만 채도 확 빠진 게 좀 끌리더라고요. 이게 피치씨 슬림 워터프루프 픽시 라이너, 그리고 이게 피치씨 브러쉬 픽시 라이너 약간 이런 제품인 것 같고, 여기 이런 펜슬 느낌이고, 저는 펜슬도 사실 사용하긴 하지만 원래는 붓펜 타입으로 많이 해서 오늘은 붓펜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살짝 자연스럽게 <gasps> 잘 그려진다. 진짜 딱 이런 얇은 펜슬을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붓펜이 대부분 다 뭔가 좀 뚱뚱한 애들이어서 의도치 않게 지금보다 진짜 더 뚱뚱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진짜 얇고 이쁘게 쫙 빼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짙은 컬러로 살짝의 아이라이너로 조금 풀어주도록 할게요. 근데 생각보다 풀어질 게 없어. 저 이것만 해도 전 되게 좋더라고요.
궁합이 다 좋네요. 전체적으로 궁합이 좋아서 쓰기 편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 글리터를 사용하려고 했는데 글리터는 이렇게 따로 뮤드, 드리밍 글리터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발라볼게요. 제가 글리터 좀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 뭔가 되게 영롱영롱한 그 느낌이 느껴지지 않나요? 영롱영롱 이런 느낌이 나요. 이걸로 살짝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진짜 영롱하다. 보이나요? 또 한번 발라볼게요. 근데 약간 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붉은 느낌인가? 약간 금색? 이런 느낌이 좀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팔 느낌은 조금 더 다양하게 약간 흰색 느낌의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거는 봄 같은 느낌이어서 생각보다 이제 다른 것보다 더 자주 사용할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오팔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뭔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으니까 사실 어느 룩에도 뭔가 다 잘 어울리는 느낌? 글리터 자체가. 근데 이거는 사실 그런 느낌까지는 아직 좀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이쁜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라이너라서 되게 넓은 영역을 좀 여러 번 발라야 하는 그런 느낌은 있지만 좁은 영역은 그냥 한 번에 쓱 하면 끝나는 그런 느낌이어서 계속 제 쌍꺼풀이 있잖아요. 쌍꺼풀이 계속 접힐 때마다 뭔가 그 펄이 조금 하나둘씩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하지만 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치크 먼저 해줄게요. 근데 제가 이 빈티지 체리 이 색상인데 생각보다 이런 많이 붉은 애들을 블러셔로 잘 사용을 해본 적은 별로 없는데 뭔가 양이 되게 많아 보이네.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이거 쓸어 발라줘야 되나? 생각보다 많이 안 묻어나오네. 안 묻어. 근데 엄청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컬러만 봤을 때는 좀 엄할 것 같은데 했는데 생각보다 막 엄하지 않아서 마음에 드네요. 네. 네오젠 더마로지 엑스트라 슬림 메탈 맥시카라 블랙이라고 되어 있고요. 오, 뭔가 느낌 되게 희한하다. 뭔가 확실히 특이하네요. 마스카라 자체가. 이미 뷰러를 한 차례 하고 왔거든요. 뭔가 느낌이 이상해. 털도 없는데. 근데 생각보다 이게 지금 새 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많이 발리네. 양 조절이 가능한 건가? 저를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은 사실 처음 써봐가지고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 뭔가 느낌이 너무 신기해.
근데 양이 생각보다 많이 묻어나오네. 뭔가 되게 낯설다. 소리 없는 마스카라다 보니까. 근데 확실히 위생상은 이게 좋긴 하겠지만은 그거 외에는 뭔가 이렇다 할 뭐란 그런 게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것도 뭐 사용을 계속 해봐야 터득하는 거겠죠. 이건 지금 제가 처음이니까 낯설어서 제 취향이 아니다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종 남고 쌀 막걸리 겔 마스크 나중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고 글로이다 보니까 립을 발라주고 바르는 게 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뛰드 픽스틴트 10호 스모키 체리 색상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게 아닌데? 너무 저한테 동동 뜨는데 이거 괜찮나요? 난 확실히 확신의 웜 톤이구나. <laughs> 이 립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잘못하면 두께씩 되겠는데? 색깔이 너무 나한테 mistake. 너무 안 어울려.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응? 바르면 바를수록 뭔가 더 안 어울린 것 같은 건 나의 착각인가? 색깔은 넘어가고 이 제형 자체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발랐을 때 이렇게 빰빰 하는데도 무너짐이 전혀 없고 뭔가 약간 동동 뜨는 거 컬러뿐이지 각질이나 이런 것들은 부각이 거의 없네요. 놀랐어요, 그거는. 홀리카 홀리카 데빌스 플럼퍼 02번 헬파이어 글로이 토퍼. 이거 제가 얼마나 아플까 고민, 이게 좀 신기해가지고 유튜브에 몇 번 찾아봤는데 심각하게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좀 걱정이 되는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생각보다 그렇게 막 아프다고 하는 편은 아니다 보니까 잘 참는 편이긴 하거든요. 발라보게요. 살짝 두렵긴 한데. 아, 근데 이렇게 묻어나오네. 제가 아까 여러 번 발라서 그런가 봐요. 아, 온다, 온다, 온다. 따끔하긴 한데 계속 뭔가 와 한 그런 느낌? 생각보다 막 엄청 심하게 아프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부푼 건가? 근데 익숙하면은 생각보다 괜찮은데 발랐다고 해서 특별히 뭐가 더 탱탱해졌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글로시 자체가 뭔가 그 탱탱해 보이는 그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만족한 제품들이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